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2026년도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방안전관리자 공짜 특강 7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해온 주제는요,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시험 밸브함입니다. 자, 우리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 우리 알람 밸브 기준으로 1차 측과 2차 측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알람 밸브로 들어오기 전이 1차 측, 그 후가 2차 측이 되겠습니다. 자, 왜 습식일까요? 1차 측뿐만 아니라 요 2차 측에도요, 배관에 물이 차 있기 때문입니다. 가압수가 꽉꽉 차 있어서 화재가 발생해서 요 폐쇄형 헤드 내에 감열체가, 그쵸, 동작을 해서 녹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혹은 유리형일 때 요 유리가 깨져서 요 폐쇄형 헤드가 개방되어 물이 바로 방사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예요. 자, 이때 요, 그쵸, 계통도를 보니까요, 도면을 보니까 맨 끝에 무엇이 있습니까? 시험 밸브함이 있네요. 자, 요 시험 밸브함은요, 우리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를 시험할 수 있는 작은 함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어디에 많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냐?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혹은 물이 빠져나와도 괜찮은, 그쵸, 화장실에 여러분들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공중 화장실 같은 곳에서. 자, 요 시험 밸브함을 딱 열면은요, 밸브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험 밸브이고요, 하나는 압력계에 부착된 밸브가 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냐면은요, 요 시험 밸브함에 있어서 평상시 상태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출제가 됩니다. 자, 평상시에는 시험 밸브는 닫혀 있어야 돼요. 그쵸? 시험 밸브가 열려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차 있는 요 가압수가 시험 밸브가 개방이 되어 있으니 이 헤드 통해서 나오겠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평상시에는 요 밸브는 폐쇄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압력계에 부착된 밸브는요, 항상 열려 있어야 우리가 요 압력을 측정할 수가 있겠죠. 압력계에 부착된 밸브는 평상시에 개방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요 압력이 끝까지 잘 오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 첫 번째. 자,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있어서 1차 측과 2차 측에 차 있는 것은요, 1차 측, 2차 측 둘 다, 그쵸, 가압수로 차 있다라고 봐주시고, 시험 밸브함을 딱 보여주고, 아, 옳지 않은 것은 평상시 상태로 옳지 않은 것은, 혹은 평상시에 요 밸브의 개폐 상태를 고르시오라고 출제가 되면 평상시에는 시험 밸브가 닫혀 있어야 되고요. 요 압력계 밸브는 열려 있어야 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시험을 할 때는 요 시험 밸브를 밑으로 내려요. 그러면 요 배관과 수평 상태가 되면서 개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 개방형에 통해서 물이 잘 나오냐, 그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하게 키워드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였고요. 시험 밸브함에 있어서 압력계에 부착된 밸브는 항상 평상시에 개방 상태, 시험 밸브는 평상시에는 폐쇄. 우리가 시험할 때만 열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기본 개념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 오늘 공짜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론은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모아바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리 모아바 소방안전관리자는요, 정말 상세한 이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해 위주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2026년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저만 믿고 모아바에서 학습을 해주신다면 한 번에 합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